빼앗아 냈습니다. 마가야 쪽으로 바라봤습니다. 마가야예요. 1대1 상황, 이 상황 굴절됐습니다. 박스 안쪽에 떨어지는 공 애매한데요. 수비 처리 안 됐어요. 마가야! 이걸 막아냈습니다. 엄청난 수비를 보여주는 경주.
하프라인 근처 오른발로 길게 찍어 차줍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자, 열린 공간 바라봤습니다. 박스 안쪽 1대1 상황. 그대로 안쪽에 잡아놓고 막아냅니다.
조리 시작. 실패!
최진아 선수가 한 차례. 와, 정말 아 진짜 가슴 철렁한 순간이었는데.
키커로는 조민아와 김소은입니다. 오른발로 갔어요. 니어 포스트 눌렀던 김소은 스코어를 더 벌립니다. 스코어 3대1 세종입니다. 그만큼 수비적인 보강을 많이 했는 수원입니다.
자, 넘어갔어요.
헤더 높게 떨어집니다.
자, 떨어졌는데요.
시즌 3호 골 문미라입니다. 스코어 1대0.
자, 지금은 문미라 선수의 능력입니다. 자, one shot one kill입니다. 와, 진짜 이렇게 뜬 볼이 이렇게 마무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정확한 임팩트로 또 세 번째 본인의 골을 달성하네요.
권희선의 태클 끊어냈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손아연이에요.
순화연 쪽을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원투 패스 중앙.
자, 오!
이게 벗어납니다.
자, 지금 정설빈 선수였네요. 힐패스.
아, 엄청난 패스가 들어갔는데 장슬기가 이 찬스를.
살짝 길었던 것 같은데 따라가나요?
김민수 끝까지 끝까지. 아하.
아, 안 나갔어요?
자, 아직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갔어요?
김민수. 야, 이걸 살려냅니다.
입니다.
수원FC 위민의 12번째 선수가 됐네요, 이분이.
네.
또 조망, 오, 자, 끝까지 공을 살려내면서 아, 버텨냅니다.